결혼한 지 벌써 4개월 정도가 지났네요. 제 아내는 무용을 전공했고 지금은 필라테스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퇴근이 10시, 11시 이렇게 늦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저녁 식사를 하지 못하고 일을 하는 아내를 보면서 제가 아내가 퇴근하면 꼭 집밥을 차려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요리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힘들까봐 청소도 해놓고 빨래도 돌려놓고 음식도 준비해놓고 먹고 설거지도 하지 마라, 내가 하겠다, 이렇게 설거지도 하면서 참 아내를 열심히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저에게 조금 서운한 모습을 보이면 제가 아내에게 헌신했던 게 억울한 마음이 들면서 순간 서운함이 앞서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서운한 마음이 들기 시작을 할 때 제가 빠르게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바르게 잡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 지금 내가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는 걸로 보이지만 사실 남자는 섬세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큰 일을 하지만 내가 큰 일에 따르는 이 작은 자잘한 내가 보지 못하는 일을 아내가 모두 하고 있을 건데, 내가 나 혼자 좋아서 아내를 위해 헌신해놓고 나를 위해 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는 거는 이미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는 거다. 신기하게요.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서운한 마음이 가라앉더라고요. 결혼을 하면서 아내를 예수님처럼 섬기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예수님처럼 섬기면서 결국 그 안에 예수님에 대한 헌신과 사랑이 아니라 제 의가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서운했던 적이 있었다. 영적 전쟁이라는 걸 깨닫고 빠르게 마인드 컨트롤을 했다. 그랬더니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도 그럴 때가 있었대요. 그런데 제 아내도 남편을 예수님처럼 섬기기로 결정했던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우리 남편이 밖에서 너무 많은 일에 시달리고 집에 돌아와서 힘들어서 일을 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안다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관계는 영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과거의 초심을 기억하고 관계를 노력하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상대에 대한 우리의 본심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백성을 위해 왔는데요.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어요. 저는 이것이 단순히 이스라엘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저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위해 오셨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였는데 또 어느 때 보면 제가 영접하지 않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 불만일 때도 있고요. 서운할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감정이 있을 때는 다행이에요. 예수님이 하루에 한 번도 생각나지 않을 때도 아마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지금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있다. 내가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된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주말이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쉼과 노는 것에 집중하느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지 못하시진 않으셨나요? 혹은 여러 가지 학업과 잡무에 시달리시느라고 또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하셨던 건 아닐까요? 잠깐 동안만이라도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관계에서의 사랑과 여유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예수님을 생각하셨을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내일 주일 예배 잘 드리시고 내일 밤 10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